여러분들이 심슨가족을 본 적은 없더라도 이 캐릭터는 한 번씩 마주하셨었을 텐데요. 전 어려서부터 투니버스에서 자정이 넘어갈 즈음에 방영해주던 심슨 올라잇을 자주 봐오곤 했는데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네요. 그런 티비에서 해주던 애니 장면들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도 처음엔 그냥 웃고 넘겼지만 이상하게도 이 만화 속 이야기들은 하나둘씩 현실이 되어가는 모습이 너무 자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정치, 기술, 경제적 문제들까지 심슨 가족은 미래를 예언하는 능력을 입증해왔습니다. 그들의 놀라운 통찰력은 마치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을 가진 듯한데 방송된 지 수십 년이 지났지만 여러 에피소드에서 예측한 사건들이 현실에서 실제로 일어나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예언처럼 느껴질 정도로 적중한 장면들이 많아 팬들 사이에선 외계인이 작가다라는 말도 나올 정도로 이제 정확한 예언을 해버린다는 것인데요. 아마 가장 유명한 예언 중 하나여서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죠. 이천 년에 방영된 에피소드 중 파트 투 더 퓨처의 바트는 미래로 여행을 떠나 자신의 여동생인 리사가 대통령이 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근데 그 대사 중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끔찍한 예산 위기를 물려받았어 라는 대사가 있는데 당시엔 그저 황당하고 재미있는 아이디어일 뿐이었고 이천 년에 방영된 애니였지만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에 트럼프는 대통령 후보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어, 트럼프는 이천이십일 년에 미국을 다시 위대한 나라로 만들겠다며 강한 의지를 보였었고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에 출마하며 심슨의 내용을 기억하던 시청자들은 큰 충격을 받았었죠. 이 소식과 함께 이천십오 년에 방영된 에피소드 백투 더 퓨처 편이 다시 주목받았는데요. 에피소드 속에서 호머 심슨이 트럼프 이천이십사라고 쓰인 간판 앞을 지나가는 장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이 장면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기 전 이미 공개된 것이기에 온라인에서 뜨거운 화제거리가 되었었죠. 어, 그리고 또 현실화될 일이 얼마 남지 않은 예언이 하나 있는데요. 이천삼 년 에피소드에서 호머가 어린 프린스 해리에게 넌 언젠가 왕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식의 농담을 합니다. 그저 주인공이 꼬마에게 덕담하는 귀엽고 유쾌한 장면이었죠. 그런데 이십이 년이 지난 지금 왕실 내부의 변화, 해리 왕자의 독립, 복잡한 계승 문제까지 겹치면서 하나의 에피소드 아이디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확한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삼 년 당시 영국 왕위 계승 순서를 보면 해리 왕자는 사순위로 상당히 희박한 위치에 있었기 때문이죠. 더욱 해리 왕자의 계승을 상상하기 힘들었던 것은 찰스가의 장남인 윌리엄이 매우 건강했으며 윌리엄이 자녀 계획에 매우 관심이 높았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이천십삼 년 첫째 조지 왕자가 태어나면서 해리의 순위는 오 순위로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와 별개로 해리 본인도 왕위 계승에 관심이 적어 군복무와 자유로운 삶을 택하며 책임 있는 왕자보다는 자유로운 왕실 인물로 살아가기를 택했는데요. 근데 그럼 그런 해리에게 이제 와서 왜 왕위를 계승시킬 것이라고 생각하며 이것을 왜 실현될 예언으로 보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어, 말씀드렸다시피 해리는 현재 오순위이며 공식적으로는 여전히 멀리 있습니다. 그런데 왜 가능성이 높아졌냐는 이야기가 나올까요?
우선 이천이십사 년에 찰스 삼 세 국왕이 암 진단을 받았다는 소식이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건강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예상보다 빠른 왕위 이양 가능성이 거론되며 윌리엄 왕세자 가족에 대한 위험 요소도 같이 크게 거론되고 있죠. 아, 윌리엄은 유럽 내 국민적 신뢰가 매우 높지만 한 가정 전체가 하나의 계보를 이루고 있다는 점에서 만에 하나의 사고나 위기가 발생할 경우 다음 계승권은 해리에게 넘어갑니다. 아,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왕실 내 분열과 메그시트에 대한 이유도 있는데요. 해리 왕자의 왕실 탈퇴 및 독립선언 이후 왕실은 큰 내홍을 겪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해리는 왕위를 포기했지만 국민이나 언론 일부는 그를 대안적 왕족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해리가 오히려 덜 정치적이고 덜 보수적인 국왕 상징이라고 생각하며 그런 해리가 오히려 국민에게 더 이득이 될 거라고 보고 있죠. 넷플릭스 다큐나 인터뷰 등을 통해 강한 미디어 파급력도 갖고 있다 보니 사실 트럼프도 자기 피알을 통해 당선이 됐듯이 해리의 왕위 계승도 심슨의 예언처럼 그리 어렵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으로서는 변수가 무조건 일어날 것이라는 확신은 없지만 당연한 것을 얘기하고 맞춘다면 그건 예언이라 부르기도 좀 민망하죠. 심슨 가족은 뿐만 아니라 인류의 미래와 관련된 심슨 가족의 또 다른 예측들도 계속 회자되고 있습니다. 만약 내가 했던 상상이 정말 맞아떨어지는 상황이 일어난다면 너무 소름 돋을 것 같지 않나요? 제가 제작자 입장이라면 스스로가 무서울 것 같은데요. 이쯤 되면 궁금해지지 않나요? 정말 단순한 우연인 것인지 아니면 정말 미래를 본 것일까요? 대중을 웃기려고 만든 만화였지만 우리가 그린 미래에 점점 가까워지면서 그 웃음 속에서 어떤 진실을 건드리고 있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특히 많이들 아시다시피 블록체인 세상에서는 세력들이 음모론적 성향을 가진 것을 다들 아실 텐데요. 특히 심슨 같은 경우엔 이미 많이 알려져 있지만 일루미나티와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죠. 저는 이런 애니와 미스테리를 좋아하다 보니 더 심슨에서 방영해준 예언들도 여러 방면으로 많이 찾아보곤 하는데요. 심슨은 블록체인을 이용한 특정 코인 출시 이전부터 암시하는 메시지를 자주 등장시켰었고 지속적으로 여러 코인에 대해 직간접적인 예언을 해왔습니다. 그 중에는 이미 현실화된 예언도 많고 아직 미실현된 예언들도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 당시엔 비트코인이 잘 알려지지 않아 코인에 대한 인지도 자체가 없던 시절에 심슨에서는 마치 비트코인을 연상시키는 듯한 에피소드를 방영시킵니다. 만약 이천십칠 년에 비트코인을 구매했다면 최소 천오백 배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 테죠. 어, 그리고 이 에피소드 뒤로도 비트코인의 폭등에 대한 이미지와 암호화폐의 발전에 대한 예고가 지속적으로 방영되었는데요. 암호화된 화폐라는 것을 십 년이나 앞서서 방영을 했다는 것 자체가 매우 큰 미스테리로 남아버렸습니다.
And when one ledger book gets filled up, we add to a chain of previous books. That's block. Assemble a team of the greatest mathematicians and cryptographers that never leave their room.
네, 오늘 소개드렸던 에피소드들 외에도 여러 가지의 예언들이 있었고 그중 코인 관련 예언들도 몇 가지 있는 걸 자주 봐오셨을 텐데요.
They're here to develop earn coin. And I've discovered some Time Bachelor of Science, Professor Frank is.
대표적으로 프랭크 박사의 코인 발행 에피소드와 심슨 속 티비 화면 또는 포스터 이미지 등에 신경 쓰지 않으면 눈치채지 못할 만큼 조금씩 나타내죠. 심슨 제작진들은 이런 식으로 관심 있는 자들만 알아보게 세상에 알려주는 것을 즐기는 듯 해보이는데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도지코인, 라이트코인, 그리고 최근 큰 이슈가 되고 있는 파이코인까지 여러 가지 심볼과 그래프들을 배경에 삽입하며 암호화폐의 폭등에 대한 이미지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장면들을 본다면 암호화폐의 폭등에 대한 예언은 모두가 맞아떨어졌다는 것인데요. 어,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방영한 에피소드에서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백만 달러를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으며 오히려 미국 경제는 고꾸라져도 비트코인만 고공행진하는 모습까지 나오면서 결국 비트코인의 가격이 무한대를 찍는 모습이 예언되었습니다. 저는 이 에피소드에서 나온 모습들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에피소드에서 보인 모습과 현실이 얼마나 일치할지 기대에 차 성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심슨이 말하는 비트코인 가격을 가능케 할 사람은 놀랍게도 늘 트럼프였으며 올해 트럼프 선거 때부터 당선까지 트럼프 덕분에 비트코인에 다시 불장이 시작되었고 결국 심슨이 예언한 가장 큰 두 가지가 서로 얽혀 있다는 것이 너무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어, 비트코인과 트럼프 둘 다 심슨이 예언한 것들이고 이 둘이 지금 크게 얽혀서 언론조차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다시 또 심슨의 예언이 현실로 이어지고 있는 순간을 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신기하고도 무섭기도 합니다. 전 분명 앞으로도 계속 이런 예언들이 나올 테고 지금까지 나온 예언 중에 실행되지 않는 것들도 많을 거라는 생각에 또 다른 예언 에피소드들을 찾아보려던 찰나 이렇게까지 이미 발행된 코인에 대해서 확실하게 보여주지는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혹시 몰라 다른 에피소드들 중에 암호화폐와 관련이 있고 이야기가 이어질 만한 에피소드들만 따로 몇 날 며칠 밤을 찾아보고 반복 재생해 보았습니다. 마침내 지금 한때 일루미나티 집단으로 의심된 적이 있던 미국의 어느 유대인 집단으로부터 시작하여 이젠 큰 세력들과 함께 모아가고 있는 어떤 코인을 발견했는데요. 이 코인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심슨에 나오기 시작했고 이제 막 상장하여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천 퍼센트 상승시킬 것이라고 심슨에 예언되었기 때문에 저도 정말 관심을 크게 가지며 좀 더 현실적으로 차트도 분석해보기 시작했습니다. 해당 코인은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던 코인이라 분석해보기 쉬웠는데요. 차트를 보면 사월부터 저점에서 갑작스럽게 쏟아지는 물량을 전부 받아내어 다시 안착시켰고 현재는 상승 추세 반열에 올라있는 그림입니다. 어, 처음엔 어떤 확신보다는 확인이나 해보자는 마음으로 차트 분석을 시작했는데 이 차트의 모습을 보고는 마음이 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큰 이유는 지금까지 정말로 크게 상승했던 코인들에게서 전조현상으로 많이 보여졌었던 그림이기 때문인데요. 우선 보시면 이건 크레딧코인의 차트입니다. 크레딧코인은 작년 십일월 당시 오백육십 원에서 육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으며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거래 대금을 늘려주던 효자 종목이었는데요.
크레딧 코인이 상승하기 전 저점에서부터 윗꼬리 양봉을 만들어가며 꾸준한 매집이 보여지죠. 그렇게 계속 우상향 차트를 보여주다 큰 상승이 나와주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의 코인은 헌트코인입니다. 헌트도 국내 거래소에 상장된 후 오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여주고선 날아갔던 코인인데요. 급등 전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매수 물량을 쌓아놓고 매집을 시작하며 또 고공행진하는 그림을 그려줍니다. 이러니 제 마음이 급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심슨을 통해 찾아볼 수 있었던 이 코인 또한 예리하신 분들은 바로 알아채셨겠지만 앞서 보여준 코인 두 개처럼 바닥부터 저점 물량을 모아서 요 최근 고개를 들기 시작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근데 그렇다고 제가 뭐 그냥 차트만 보고 이건 무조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고요. 전 이렇게 개인적으로 코인 매매하면서 남는 시간엔 유튜브 영상도 제작하며 제 생활비를 주섬주섬 하는 사람인지라 이런저런 자료라던가 근거들이 충분하지 않으면 매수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항상 매수 전 대형 자산운용 기업들의 포트폴리오나 유명 해외 코인 트레이더들의 리스트를 눈여겨보고 있고요. 그런데 뭐 블랙록과 그레이스케일도 지금 이 코인이 에이아이 밈 테마와 관련이 있어서 그런지 실제로 고객들의 자산으로 제가 찾은 이 코인을 매수 중인 것이 포트폴리오로 확인되었는데요. 여러분께도 두 자산운용사의 포트폴리오를 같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블랙록은 오월 초부터, 그레이스케일은 사월 말부터 급하게 매수를 시작한 걸로 보이는데요. 자, 두 자산운용사가 지금까지 매수한 적이 없던 이 특정 코인을 갑자기 저점에서 매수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래서 이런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자산운용사들은 코인 시장 투자할 때 대충 오를 것 같은 코인이 아닌 고객의 수익률과 자본금을 위해서 매수하다 보니 경쟁사와 코인들이 겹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 이렇게 포트폴리오 확인을 통한 매수는 고래가 매수하고 있는 코인을 저희 같은 개미들이 무료로 같이 매수하기 쉬워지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블랙록이 크게 올렸던 코인은 알더웨이 테마의 만트라라는 코인이 있는데 작년에도 제가 이 코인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죠. 자, 그럼 당시 만트라의 상승률이 얼마나 됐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만트라는 무려 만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작년에도 제가 빠르게 포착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공유해드렸더니 많은 구독자분들이 소소하게 담으시고 수익 보셔서 이렇게 문자도 왔었고요. 당시와 마찬가지로 저는 지금도 엄청난 기회가 우리 눈앞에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처럼 어쩌면 심슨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우리에게 정답을 이미 공개했기 때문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소액이라도 포트폴리오에 담아두셨을 것 같은데요. 이제 만약 이 코인이 만트라처럼 만 프로에 가까운 상승을 보인다면 소소하게 오천 원을 매수했을 땐 오십만 원, 백만 원을 매수하면 무려 일억까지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오십만 원 정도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가족, 연인분들과 맛있는 소고기 한 판 드셔도 되지 않겠나요? 제가 정말 밤을 새워 찾아본 심슨이 예언한 코인, 우리가 이 코인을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하지만 세상에 백 퍼센트라는 건 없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 소액으로 욕심 없이 수익을 챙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심슨이 예언한 이 코인이 언제 폭등하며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지 너무 궁금해지는 날이네요. 그럼 여러분, 저와 함께 심슨이 예언한 바로 이 코인 함께 담아보실 구독자분들은 공일공 칠육팔오 구팔오사 저에게 전화주세요. 혹시 제가 부재 중이거나 전화하기 어려우시다면 문자로 구독자라고 남겨주시면 확인하는 즉시 소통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연락 주신다고 해서 저랑 개인적으로 친분을 쌓고 그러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저도 이런 급등, 폭등할 만한 코인들을 찾아보고 저 또한 소액으로 진입하며 그 수익으로 영상 제작이라는 취미생활을 이어갈 수 있음에 재미를 느끼는 거고, 저로 인해 여러분들도 소소한 수익 얻어가시고 추후 고맙다는 문자 한 통 오면 그게 참 재미있고 보람찹니다. 예, 사회에 큰 기여를 하지는 못해도 제가 드리는 정보로서 누군가가 행복해진다는 것이 제 삶의 은근 동기부여가 되고 있거든요. 공일공 칠육팔오 구팔오사 문자 남겨주실 때엔 구독자라고 남겨주셔야 제가 확인하고 다시 연락드릴 수 있으니 잊지 마세요.